야, 여기가 세부야. 어?
자.
야, 한잔 하자. 어? 짠! 우리의 여행을 위하여.
아,
아, 야, 너무 좋다.
좋다, 진짜.
야야, 여기가 카바나 레스토랑이라고 세부 오면은 무조건 와봐야 되는 맛집이야. 먹어봐봐. 어? 음식 먹어봐봐. 오징어니, 야, 개 이쁘지? 어?
와.
야, 너랑 나랑 여행 오니까 뭘 먹어도 맛있어. 야, 진작에 올 걸 그랬는데. 와.
야, 나 너랑 대학교 때 해외여행 가고 지금 몇 년 만이야.
어. 어. 그러니까.
야, 나 너랑 다시는 못 올 줄 알았어.
야, 앞으로는 자주 다니자. 어?
야, 너 임마 결혼한 새끼가 해외여행을 어떻게 자주 와.
좋잖아. 아이, 뭘, 가면 가는 거지.
그 이번에는 와이프 허락 어떻게 받았어?
허락?
어.
안 받았는데?
아니 뭐 어떻게 와이프가 있는데 해외여행 뭐 어떻게 왔는데?
야, 우리 와이프는 나 지금 강원도 세미나 간 줄 알아.
너 지금 회사 세미나 간다 그러고 지금 나랑 세부를 온 거야?
야, 그럼 해외여행을 어떻게 가냐? 2박 3일 동안 빠지려면은 세미나 이렇게 일하러 가야 된다. 이래야
걸리면 나까지 이상해지잖아. 뭐 와이프
안 걸려, 안 걸려. 걱정하지 마.
걸리면 어떡하려고?
춥다고 양털 잠바까지 나 꼬깃꼬깃 해가지고 싸주고 이랬다니까. 절대 의심을 안 해. 어?
아니 걸리면 진짜 나까지 이상해지니까 걸리지 마라.
아, 걱정하지 마.
걸리지 마.
안 걸려.
이거 웃긴 새끼네 이거. 회사 세미나를 간다 그러고
야, 아이, 마셔, 마셔. 어? 오늘 즐기자. 야, 얼마나 좋냐. 야, 술맛 난다. 어?
나 이거 불안불안한데 지금.
야, 우리 와이프는 전화만 잘 받으면 아무 의심을 안 한다니까.
그래?
응? 그 정도로 날 믿어.
아무튼 걸리지 마 진짜.
걱정하지 말어. 어? 놀자.
야 먹자 먹자 진짜.
어? 자, 오늘 미치게 한번 마셔보자.
아, 이 골 때리는 새끼 진짜. 어.
야, 기가 막히다. 어? 야, 이게 세부다.
아.
이게 잠깐만.
왜?
야, 잠 와이프 전화 왔다.
아이씨, 야.
괜찮아, 괜찮아. 아, 침착해.
아이, 왜 거짓말을 하고 미친.
강원도라고 얘기하면 돼. 어차피 안 보이잖아. 안 보이잖아. 걱정하지 마. 조용해. 조용해. 어, 여보세요? 어. 아니야, 강원도지. 어? 강원도 어떻냐고? 추워, 추워. 강원도 춥다. 여기 산이라, 너무 추워, 지금. 어. 아, 자기가 그 싸준 양털 잠바 입었어. 걱정하지 마. 아, 이제 뭐 세미나 끝나고 밥 먹으러 가려고. 아니, 뭐, 아니, 닭살 뭔 영상통화야. 나 그럼 식당 올라가갖고, 할게. 내가 왜냐면 사람들하고 같이 있으니까 1분만 기다려. 야, 좆됐다. 야, 좆됐다.
야, 좆됐다, 좆됐다. 야, 씨.
야, 어떡하냐. 야, 잠깐만.
아니, 그니까 왜 세부를 오는데 왜 거짓말을 해, 미친 또라이 새끼야.
야, 잠깐만. 야, 여기 한국적인데 동양적인데 찾아와봐. 잠깐만.
한국적인 데가 어디 있어, 여기에.
야, 여기, 잠깐만.
야, 세부에 한국적인 데가.
야, 이거 영상통화 이렇게, 야, 여기 속초 바다 같지 않냐?
아, 여기 속초 바다랑 세부 바다는 완전 너무 달라.
달라?
때깔이 달라, 그냥.
아, 바다가 다 똑같이, 씨, 속초라고.
바다가 에메랄드인데 지금, 씨.
그래? 아, 그래? 안 되나? 이거 너무 아름답나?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이거 어떡하냐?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거, 나무!
야.
야, 이거 설악산이라고.
야, 설악산 애가 지금 초록색이 없어. 지금 한국엔 없어.
없지, 이파리가 없지. 지금 없지. 좆됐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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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동양 쪽이 벽 찾아봐.
저거는 지금 야 어떻게 야 어떡하 벽이 동양적인 벽 거기 야 거기 뒤에 외국인 있어.
벽. 야, 여기 어때? 야, 여기.
야 이쪽으로 야 어디로 가?
외국인 있어? 안 돼, 안 돼. 이거 직원들인데, 야, 잠깐만. 야, 잠깐만 보면은 동양 쪽, 야, 거기.
야 여기?
야, 지금 1분 지났지?
야 여기 벽에서만 해. 카메라 앵글 안 벗어나게.
정확하지? 정확해. 벽이야.
병신아, 옷 미친 또라이 새끼.
옷. 야, 밑에 내려가면 내 양털 잠바 있어. 갖고 와.
잠바 씨.
좆됐다. 아, 뭐야, 이거. 잠깐만. 이렇게 전화를 하는 거야, 이렇게? 아니다. 아, 이거 아니지. 잠깐만. 이거 좆됐는데?
야 입어 병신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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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앵글 안 벗어나게 해.
좆됐다.
빨리. 안에 나시는 씨.
알았어, 잠깐만.
빨리.
여보. 아, 추워. 여기 강원도라. 산이라 너무 춥다. 여기 식당 벽이야. 추워. 아, 춥다. 춥다. 아, 춥다. 아, 추워. 아, 너무 추워, 강원도. 입김이 왜 안 나냐고? 입김이 안, 내가 막았잖아, 입으로. 내가 다시 전화할게. 사랑해. 야, 됐어.
야, 뭐야 이게 뭐야?
와. 와, 나 더워 뒤지는 줄 알았어. 와. 야, 됐어. 야, 이제 게임 세트이야. 100% 믿어.
지금 의심하고 있는 거 아니야?
야, 영상통화까지 했는데 어떻게 의심을 해.
그래?
그래. 야, 놀아, 놀아. 놀아, 짠.
알았어, 알았어.
자, 자유를 위하여. 자, 야, 나 사진 한 번만 찍어봐. 나 이 배경으로 해갖고.
오케이. 이쪽 봐봐, 이쪽 봐봐, 이쪽 봐봐.
나와? 이렇게 옆으로?
다리 한 짝 올려봐. 좋아, 지금 좋아, 지금 좋아.
다리 이렇게? 이렇게 올릴까?
야, 와이프 영상통화 왔다.
좆됐다. 야, 잠깐만.
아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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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아유 진짜.
좆됐다. 잠깐만. 야, 와이프, 잠깐만. 씨, 왜 또 전화 왔어? 잠깐만. 야, 벽. 잠깐만, 벽, 나와.
벽.
나와, 벽. 자, 형 전화 받아야 되니까.
잠바 병신아, 야.
아, 잠바. 좆됐다. 야, 잠바.
빨리 가.
야, 씨.
아씨, 세부에서. 야, 빨리 이거 빨리 받아야 돼. 안 의심해.
잠깐만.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야, 이거 나 맛있는 거야, 이거. 먹어야 돼.
아유, 빨리. 잠깐만요.
여보. 무슨 식당이긴. 무슨 식당이지. 여기? 잠깐만, 여기. 여기 김춘자 굴국밥집이네. 뭐 팔긴 뭐 팔아. 여기 부추전, 굴전 뭐 이런 거, 동동주 이런 거 팔아. 아니, 같이 이렇게 와가지고. 추워. 아, 춥다. 나 사랑해. 와.
야, 이 또라이야 진짜.
됐어.
이게 뭐냐고 지금 너 때문에.
아니, 됐어. 야, 잠깐만. 나 이거 현기증 난다, 야. 두 번 전화 받았으면 더 이상 전화 안 와.
오케이, 오케이,
우리 와이프 그렇게 막 끈질긴 사람 아니야.
오케이.
자, 즐기자!
야, 즐기자. 야, 전화 왔어.
나이스!
와이프 지금 영상통화 왔어 지금.
와이프, 아, 좆됐다.
야, 이 미친.
얘 왜 이러지, 오늘?
야, 지금 뭔가 지금 걸린 거 아니야 진짜 지금.
잠깐만, 얘 왜, 잠깐만, 나와봐. 나와봐. 아니야.
야,
그건 아닌데, 잠깐만.
잠바 입어 또라이.
아니, 야, 안 입으면 안 되지. 안 입으면.
지금 너 너무 지금 이거.
지금 미치겠는데, 더워서.
야, 입어, 입어, 입어.
잠깐만.
이거 빨리 받아야 된다고 지금.
야, 그냥 걸릴까?
받아, 받아.
야, 이 정도면 그냥 걸리는 게 낫지 않아?
걸려 그러면 미친 또라이 새끼야.
아씨, 아니야, 아니야, 안 돼. 나 이혼이야. 이혼이야.
받아.
잠깐만. 아니. 아니, 나 지금 감기 걸렸나봐. 이게 열 나가지고 식은땀이 이렇게 나네. 아니야, 약 먹으면 되지. 걱정하지 마. 아, 내가 어디겠어, 세부가. 아니, 그게 아니고, 왜 세부적으로 내가 얘기는 못해. 지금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강원도, 지금 설악산, 지대가 높아. 그래서 잘 안 터져.
Excuse me, sir. May I help you?
어? 아니, 바이어. 아니, 세미나 같이 온다 그랬잖아. 데이비드라고. 되게 친절한 사람이야, 그분이. 그래서 뭐 자꾸 도와주려고 그러고. 그래. 내가 나중에 한번 소개시켜줄게. 사랑해, 나도. 안녕.
괜찮아? 야, 가자. 바다로 가자.
야, 이거 물 없냐?
바다 가자. 바다 가자. 그냥 뛰어들자.
잠깐만, 또 왜 전화 온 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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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왜 이러지? 안 해. 야, 안 해. 여보세요. 너 나 세부인 거 알지? 그래, 나 세부다. 아, 이혼해. 그래. 미안해.